네, 안녕하세요. 선로 유튜브입니다. 지금 시작하도록 하죠. 오늘 해볼 건, 오늘 지금 환상을 얻었는데 이걸 깨면서 시작하도록 할게요. 그리고 오늘 해볼 거는 그 저번에 황혼의 신전을 도전했었는데 실패가 해서 다시 도전해보려고 합니다. 그리고 그동안 절대로 하나도 안 키웠어요. 그대로 도전하면은 이길 수 있을지 알고 싶어서 도전하러 온 겁니다. 지더라도 좀 이해해주세요. 지금 여기 황혼의 신전, 일단 여기 탐험 보내고 하도록 하죠. 여기 정말 예언쟁치를 한 번도 못 이겼거든요, 아직까지. <clears throat> 도전. 지금 흥, 아까도 말했는데 흥룡이 굉장히 불리한 쪽이라 전에도 말했는데 지금으로서는 이길 수가 없는 것 자체예요. 여기에서 흑룡이, 흑룡이 핵심 포인트가 될 것 같네요. 흑룡이 잘 버텨주어야 이깁니다. <clears throat> 응, 방어, 방, 메탈 마그넷 드래곤 방어 줬고, 두 번, 두 명을 한 번 했고, 음, 지금으로서는 이길 수가 없는 상황이에요. 하...
흑룡이 죽을 때부터는 이제 거의 순환시대가 되는 거죠, 거의. 메탈 마켓 드래곤은 광자 유성빔. 그래도 고디움이 좀비화가 있어서 잘 버텨주네요. 일단 스킬 마법 퍼부어줘야 됩니다. 지금이. 아, 안 되는데. 어? 이기겠, 이길 것 같네요, 이거. 응? 응? 자. 와, 인제야 이겼습니다. 이겼어요. 일단 스토리 진행하고 마무리하도록 하죠. 하지만 루리님이, 어, 음. 그리고 알뽑기 하고 마무리하도록 할게요. 알뽑기, 뽑기. 좋은 거 나와줬으면 좋겠습니다.
저는 또, 예, 바위드래곤 어둠을 키워야 하는 했어요, 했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깨게 돼서 다행이네요. 음. 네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고요. 다음에 또 다른 콘텐츠나 <laughs> 다른 게임으로 찾아뵙도록 하죠. 그럼 안녕.